I'm really sorry, okay?
뭐요?
미안합니다.
<laughs> 너 붕어 왔구나. 어?
인사드렸습니다, 아버님.
그래, 어서 와, 어서 와. 아니, 뭐 진작에 좀 들리지 않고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앉아, 앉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어떻게 결정을 했냐? 이놈의 자식. 아, 어린 말씀하는데 대답을 안 하고 왜 웃는 거야?
전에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뭐야? 아이, 기어코 가겠다고?
예.
<laughs> 아이, 너 거기 여자 두고 왔냐?
예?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 여자가 있으면 당장 이리 오라 그래. 어? 이젠 여긴 네가 맡아야 돼.
여긴 아버님도 계시고 도일형도 있잖아요.
나라고 무슨 뭐 천년만년 살 거 같냐? 에? <laughs> 나도 이제 머지않았어. 이제 여긴 도일이하고 너하고 둘이 같이 해나가야 돼. 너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떠돌며 살 거야? 어? 너도 이제 머지않아 40이야. 그때까지도 가서 네 모습이 보기 좋을 거란 생각은 하지 마라. 너도 이제 정착할 때야. 자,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여자가 있으면 당장 이리 오라 그러고, 내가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아주 참한 색시감 하나 골라줄 테니까.
저보다 도일형이 더 급한 거 아니에요?
이놈이 남 걱정할 때가 아니야, 이놈아. 걔 날 잡았어.
그래요? 잘 됐네요.
야, 부호야. 다른 사람 몰라도 난 널 잘 알아. 어쩌면은 네 아버지보다도 널 잘 알지도 몰라. 이제 너도 그만큼 하면 되지 않았냐? 더 이상 네 아버지를 외면하려고 하지 마라. 그래, 허상문 봤냐?
아니요, 아직. 일요일 바로 왔습니다.
그래? 그래, 그러면 허상문한테 인사드리고 나서 다시 이리로 와. 응? <laughs> 응. 저 정의사 방에 있는지 좀 알아보고 10분 뒤에 내 방으로 좀 오라 그래. 응, 그래. <laughs> 그럼 저 도일이하고 한번 쫙 한번 둘러봐. 응? 여기는 막 네 아버지의 꿈이 깃든 곳이야. 그래.
차라리 헬스센터로 바꾸지 그랬어?
안 그래도 처음엔 옆에다 똑같은 규모의 헬스센터 세울 계획이었다. 근데 노친네들 고집이 여간이래야지. 이름도 못 바꾼다. 신축도 안 된다. 아무튼 싸우다 내가 졌어. 하지만 언젠간 이기겠지. 난 아직 젊잖아?
이름도 바꾸려고 그랬어?
엄마, 서울백화점이 뭐야, 촌스럽게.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백화점이 좀 어때?
너 미국 가서 미국물 헛먹고 왔구나. 이제 상품 있으니까 고객이 온다는 그런 시절은 지났어. 뭔가 다른 걸 줘야 돼. 똑같은 상품은 어딜 가도 널려 있는 거야. 상품으로 고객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바람을 움직이는 거야. 허영, 하이 소사이어티에 대한 막연한 동경, 뭐 그런 것들이지. 너 요사이 우리나라에서 스스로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운동이 뭔지 알아? 수영이야, 수영. 나이 들어가는 남자는 골프고. 나도 언젠간 필드에 나가리라는 희망을 안고 막 무리해서 골프채도 사놓고 실내 연습장에도 다니고 하는 거야. 우린 바로 그들에게 그런 희망을 파는 거야. 미래에 대한 꿈 말이야. 그런데 서울백화점이야. 촌스럽게 한이 없지. 자, 바로 여기야. 어때? 몸 좀 풀고 갈까?
아니야, 됐어. 약속이 있어.
약속? 누구하고?
은채.
고은채?
어.
그래. 그럼 가기 전에 한번 들러라. 내 진하게 이별주 한잔 살 테니까.
가볼게. 지난 이별주 기대되는데.